미안합니다.
아이씨, 싸가지 없게.
<laughs> 아니, 우리가 잘못하긴 했어.
개새끼가. 안 막아? 그럼 먹혀야지.
그
저 진짜 저거 걷는 것 좀 해야 돼. 저 대나오면 진짜 다 불릴 것 같아. 지훈이.
우리 수비할 때 있잖아.
응.
정준이 롱투에 서 있잖아.
응, 응, 응.
뭔 말인지 알지?
어.
그때 그냥 날개 한 명 내보내고 네가 그 로우를 막아야 돼.
계속 그렇게 했잖아. 지훈이 형 쪽으로 안 붙었잖아, 수비.
아니, 내가 붙었잖아.
가드가 붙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가드가 붙으면 가드가 한 명 모자라잖아.
어.
그럼 진섭이가 네 로우를 막으면 안 되고 뭔 말인지 알아?
어, 그쪽 나가게 나가라는 거잖아.
아, 미리 콜을 해줘야 될까? 그 골대 안쪽에 있으면 안 된다. 이 점이야?
2점, 2점.
예를 들어서 여기잖아. 그럼 진섭이가 이 안쪽에서 막으면 안 되고 이 바깥쪽에서 얘를 얼으면서 공 나올 때 달려나오고. 뭔 느낌인지 알지?
음.
너는 이제 로우에 공만 애매하게 들어가게끔 만들고. 그럼 늦어. 그 안에 있다가 나오면 늦어버려가지고. 뭔 말인지 알지? 그거 너가 컨트롤해야 된다. 나 뒤에 못 본다.
음. 아, 힘들어, 말하기.
오케이, 오케이. 술 많이 먹어서?
어제 대회 뛰니까, 지금 온몸 다 아파요.
어, 씨발, 지만 되겠다,
어, 너무 무거워. 당연히 다르지, 까드 새끼들이랑 그거랑. 그 진섭이 까드 새끼잖아요. 어? 몸 써봤나? 어, 힘들어 죽겠어, 그냥.
상환이는 요즘 좀 섭섭하더라.
상관이야?
상환이한테 기대 많이 했는데.
딱 그 정도인 거지, 뭐.
<laughs> 그 얘기 했어?
어? 안 했겠어요?
어? 했다고 너가?
네. 저 상환이랑 친해요, 이제.
어? 뭐라고 했어? 넌 딱 그 정도야 이랬어?
상환이 울던데요?
아, 뭐 자꾸 진짜 온 거야 아닌 거야? <laughs> 뭐 자꾸 다 울었대. 은상이도 울고 씨.
2점.
헐렁헐렁하다 저기.
와, 테니스 엘보 개 아파요, 지금. 라인 봐봤다.
근데 방금 느꼈는데
이야이! 역전!
좀 애매하게 들어와 있으면 어떡하냐?
어딜요?
이 한 엘보쯤에 있어.
포스트?
요거는 가드가 막는 게 맞고 저 정도 거리는.
아, 수비.
어.
3점.
뭔 말인지 알아?
뭘 말하는 거야?
저 자유투 그 네모난 코너쯤에 서 있을 때 그때쯤에 그냥 널 주고.
여기 끝에?
어 아니요, 네모 있잖아, 자유투 네모 모서리쯤에.
여기? 응. 그러니까 네모 이제 끝에 서 있으면은 끝 가드가 해야지.
가드가?
여기 자유투 라인 끝 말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저기 가드 가는 게 맞지? 맞지? 그러니까 그 약속을 하면 돼. 공이 일로 가면 이렇게 찌그러지잖아요.
응, 응,
저기로 공이 가서 찌그러지잖아.
응.
그럼 이 왼쪽에 있는 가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려 수비를 해야지. 자유투 라인 쪽으로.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one dribble을 내가 못 막을 것 같은데?
왜 못 먹어 one dribble을? 뭔 소리야? 이 가드는
떼지를 저 떼지를 아니 저 떼지를 내가 못 막을 것 같아.
형이 어느 쪽 라인에 서서,
내가 지금 정지훈을 막고 있다고 쳐봐요, 엘보에서.
그러니까 형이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아니 상관없어, 위치는 상관없고 정지훈이 안에 들어왔는데 내가 그걸 막고 있어, 가드가.
응. 응.
근데 그러면 이제 날개를 올려 보내잖아.
응.
그러면 얘가 one dribble 치고 들어오면은 막을 수 있나?
지훈이요?
어.
지훈이 one dribble 치고 들어 그거 한 번만 막아주면 되는 거야.
너가 막아주는 거지 그럼?
응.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손을 넘었어 근데.
응?
손을 넘었어.
알아.
나보고 손 쓰니까 뭐라 그러던데? <laughs> 그리고 뭐라 그런 줄 알아?
원래
자기는 공 들고 있었대. <laughs> 아니, 원래 쓰면 안 돼요. 공 들고 있어도. 뭐야, 단기 good, 단기 good! 카운트!
태수 형 왼손 잘 쓴다. 태수 형. 태수 형 좋은데요?
20초 줄게.
우리 팀 <laughs> 신발끈 묶었는데요?
어. 오, 나이스 패스인데?
알겠다.
오!
파울 파울? <laughs>
그냥 밸런스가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말렸다 말렸다!
오케이! 밸런스 안 좋아!
<laughs>
<laughs> 1분 어때?
뭐야?
지금 벌칙이 본 플레이 괜찮지?
괜찮은데?
두 개야?
오늘 2점이야 3점이야? 2점.
오늘 3점 없어?
오!
와!
오! 아! 아! 다 된 밥에 준을 뿌리기.
말을 왜 그렇게 하냐? <laughs> 형인데 임마.
아, 네. 아, 죄송해요. 공이 안 튀겨.
오, 운동력 좋아.
아, 다 온 거구나. 동수 형 빼고.
응, 동수만 안 왔어.
그 레드팀 슛 잘 쏘시던데?
응?
슛 잘 쏘시던데? 슛 좋으시던데요?
누구?
안경 쓰신 분?
저분? 잘 쏘시던데?
아, 옆에 계셨구나.
플레이가 좋아.
<laughs> 어이? 어이? 어이?
그 스코어를 뽑으려는 의지가 있었어. 어우.
쟤 자꾸 겁만 내 옆에!
아, 왜 이렇게 쫄아, 규진이한테! 오, 나이스, 까비. 어호호호호! 나이스, 나이스!
저 형 영도 좋다고 한두 번 얘기해주니까 저 그렇게 해버리네.
아, 그걸 좀 진작에 쏘지, 씨.
그러니까. 킥이래.
Kickball. Nice, nice 비. Good.
럭키 비키잖아.
<laughs> 뭐야. 존나 주잡해, 플레이가.
우리 안 했잖아. 오케이, one shot! 지훈이 형의 저 억울해하는 표정.
지훈이?
일그러뜨려 주겠어.
지훈이는 내가 볼 때는 부탁했잖아, 너네한테. 지훈이 내 말 안 들어, 이제.
제 말을 들을까요? <laughs>
내 손 떠났어, 지훈이.
아우, 좀 미들슛이 안 들어가지. 어?
오!